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발표한 한미 조인트 팩트시트, 그러니까 공동 설명자료 최종 타결 소식입니다.
네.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트럼프 대통령이랑 합의한 지 어, 불과 십육 일 만에 확정됐어요.
네, 굉장히 빠른 속도였죠?
그렇죠. 근데 이게 표면적으로는 되게 성공적인 외교 성과처럼 보이는데 저희가 오늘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좀 깊이 들여다보니까요.
네네.
이게 그냥 단순한 합의가 아니라 경제적 약속이랑 수십 년 묵은 안보 목표를 맞바꾼 뭐랄까 거대한 빅딜에 가깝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그냥 항목 몇 개 나열한 게 아니고요. 양국 동맹 관계를 아예 근본적으로 재설계하려는 시도로 보여요. 대통령이 직접 기자회견까지 자청한 걸 보면 음, 그 무게감이 어느 정도인지 짐작할 수 있는 거죠.
그럼 경제 분야부터 한번 풀어보죠. 기사를 보면 상업적 합리성이 있는 프로젝트에만 투자하기로 했다. 이 문구가 눈에 띄어요.
아, 네.
그냥 들으면 당연한 말 같은데 이걸 특별히 명시한 배경이 있는 것 같아요, 기자님.
네, 아주 중요한 지점이에요. 이게 뭐냐면 과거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양국의 약속 같은 거거든요.
아, 과거의 실패요?
네, 지난 무역협정 때를 생각해보면 일부 미국 자금이 사실상 회생 가능성이 없는 좀비 기업에 흘러들어간 적이 있어요. 이게 나중에 정치적 문제로까지 번졌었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상업적 합리성이라는 문구는 그런 논란의 여지를 아예 처음부터 막고 투자의 기준을 오직 경제적 타당성에만 두겠다, 이렇게 쐐기를 박은 거죠.
아하, 그러니까 단순한 원칙 확임이 아니라 과거의 실수를 딛고 더 신뢰도 높은 경제 협력의 판을 깔겠다 이런 의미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조선, 원전 같은 전통 산업은 물론이고요. 인공지능, 반도체.
미래 산업까지요?
네, 이런 첨단 산업까지 협력의 차원을 한 단계 높이겠다는 청사진을 제시한 겁니다.
와. 그런데 이런 경제적 약속들이 결국 더 큰 무언가를 얻기 위한 발판이 된 것 같아요. 기사의 진짜 하이라이트는 안보 분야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특히 핵 추진 잠수함 공동 추진은 와, 정말 파격적이에요.
맞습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한테는 거의 그림의 떡이었으니까요.
그렇죠.
미국이 이 기술 이전에 워낙 민감해서 정말 가까운 동맹국한테도 공유를 꺼려왔거든요.
음.
그런데 이번에 공동 추진이라는 형태로 문을 열어준 겁니다. 이건 뭐랄까? 미국이 한국의 전략적 가치, 특히 반도체나 에이아이 같은 첨단 기술 협력을 얻어내는 대가로 아주 큰 선물을 안겨준 셈이죠.
와, 그냥 안보 협력이 강화됐다 이런 수준이 아니네요.
네, 차원이 다르죠.
경제적 기여에 대한 확실한 안보적 보상을 받은 셈이군요. 잠수함뿐만 아니라 그 우라늄 농축이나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 문제에 대한 미국의 지지를 확보했다는 점도 놀라워요.
그렇죠.
이거 거의 핵주권에 가까운 이야기 아닌가요?
맞습니다. 거의 오십 년 가까이 한미 원자력 협정이라는 틀 안에서 우리의 핵연료 주기가 철저히 통제되어 왔잖아요.
네.
그런데 이번 합의로 그 빗장이 조금 풀릴 가능성이 생긴 거죠.
물론 지지라는 표현이 당장 허가한다 이런 건 아니지만요.
아, 그래도.
네, 외교 문서에서 이런 수준의 진전을 이룬 것 자체가 엄청난 성과입니다. 미래 에너지 자립이랑 안보자산 확보의 길을 터놓은 거니까요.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한미동맹의 르네상스라고 표현했는데요.
네, 그 표현을 썼죠.
기자님께서 보시기에 이 표현이 그냥 외교적 수사일까요? 아니면 정말 그만한 실체가 있는 평가라고 보시나요?
저는 실체가 충분하다고 봅니다. 전통적인 군사동맹을 넘어서 이제 경제, 첨단 기술, 안보가 하나의 고리로 묶이는 새로운 차원의 동맹으로 진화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흥미로운 건 대통령이 이 협상 과정에서 가장 힘들었던 점으로 미국의 까다로운 요구가 아니라 내부의 압박을 꼽았다는 사실이에요.
오, 그건 정말 의외네요. 보통 상대방과의 줄다리기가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말이죠.
그렇죠. 대통령 발언을 보면 빨리 합의 못하는 게 무능이라거나 실패하기를 기다려서 공격하려는 듯한 분위기가 가장 힘들었다고 토로했어요.
아,
그만큼 국익이 걸린 외교 문제를 국내 정쟁의 도구로 삼는 현실에 대한 답답함이 컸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결국 이 거대한 합의는 외국 파트너를 설득하는 동시에 내부의 정치적 흔들리도 이겨내야 했던 그런 이중고의 산물인 셈이죠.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